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드레멜 조각도용 멀티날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드레멜을 간혹 사용하다 보면 느끼는 점이 날은 굉장히 많은데 내가 쓰고 싶은 날은 없어요. 그러면 막 검색을 해보죠, 날을. 그러면 드레멜 자체에서 나오는 날은 굉장히 비싸고 싸제로 나오는 날은 구성품이 너무 많아요. 막 120피스 이런 식으로 한 8, 9만원 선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드레멜의 사용량이 많지가 않아요. 정말 간혹 쓰거든요. 가끔씩 뭔가를 살짝 연마하거나 그라인더를 쓰기는 너무 조금 잘라낼 때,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죠. 제가 지난번에 손잡이가 어디까지 들어있나 잘라본다고 이렇게 자르면 드레멜에는 이제 철날, 돌날이 들어있죠. 그런 걸로 웽 잘라내거든요. 근데 요런 고무 부분은 녹아요. 그렇다고 날을 바꿔 끼우자니 요 고무를 자를 수 있는 날이 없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좀 굉장히 불편해요. 드레멜이 쓰기는 간편하고 정말 좋은데 날을 찾는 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톤에서 나오는 멀티날이 있더라고요. 요렇게 보시면 여러가지 사이즈가 들어있는 멀티날, 금속도 자르고 목재도 자르고 플라스틱도 자르고 금속 이하의 경도도 자르고 다용도로 쓸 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래쪽에 요 대가 있잖아요. 요거를 드릴에 물렸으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성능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드레멜 4000번인데요. 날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많은 기본 날이 들어있는데 이놈들이 다 금속이랑 연마밖에 없어. 근데 원래는 이 구성품에 맞는 게 이건 지금 조각도잖아요. 그리고 목재 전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서 부하를 잘 버티지를 못해요. 금속이나 플라스틱보다 목재가 받는 부하량이 월등히 많거든요. 이게 면부하가 걸린다 그러죠. 금속은 이렇게 선부하가 걸리는데 목재는 면부하가 걸리기 때문에 받는 부하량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저 같은 성격은 그런 것도 있었으면 하다 이거죠. 일단 날을 제거를 하고요. 앞에 있는 커버를 제거를 하고 보호 커버를 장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더라고요. 이 드레멜 4000번은 최대 RPM이 35,000이에요. 근데 이날에는 2만 RPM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돌려서 한번 작업을 해볼까 해요. 오늘의 준비물, PVC 파이프와 목재, 그리고 12mm의 볼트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게 잘릴라나 모르겠네. 일단 장갑을 끼고요. 오늘 작업은 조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보안경은 쓴 상태고, 지금 이 장갑은 커팅 방지 장갑이거든요. 안전하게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날의 개수는 5개고요. 22mm에 0.4T가 하나, 25mm에 0.5T가 하나, 32mm에 0.6T가 하나, 35mm에 0.7T가 하나, 44mm에 0.8T가 하나. 커지면 커질수록 날이 두꺼워지네요. 오늘은 큰 걸로 작업을 해볼게요. 일단 날을 끼우고요. 위쪽에 와셔를 하나 끼우고요. 날을 끼우실 때 주의하실 점은 요렇게 화살표가 있죠. 요게 기계는 이제 이런 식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요렇게 글자가 기계를 쳐다보게 끼워주셔야 됩니다. 그러니 여기 위에서 넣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와샤를 위아래로 하나씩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쪼아주시면 날 장착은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드레멜을 집어넣은 다음에 홀딩을 하고 날을 고정을 하면 이제 사용 준비가 된 거죠. 일단 속도는 15 정도로 올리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PVC는 깔끔하게 잘 잘리고요. 조금 위험해 보여서 좀 잡아놓고 할게요. 잡아놓고 확실히 목재는 부하량이 많다 보니까 깊숙하게 넣으면 드레멜 자체가 설려고 해요. 속도를 조금 올려볼게요. 절단 자체는 깔끔하게 잘 되는데 얘가 힘들어하네요. 그 다음에는 대망의 금속. 금속은 조금 날이 씹히지 못하고 밀리는 느낌이 드는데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날이 뭉그러져 버리네요. 금속은 조금 자르기 힘든 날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니면 지금 이 제품이 지금 이 볼트는 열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일반 금속을 뭐 자를 만한 게 없나? <laughs> 잘리나 안 잘리나 한번 볼게요. 날 교체를 했고요. 각관 잘라볼게요. 금속류의 절단은 안 되는 날인 걸로. 물론 제가 좀 과도한 작업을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요 그림에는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요. 일단 금속은 맞지가 않고 목재나 PVC 같은 경우 충분히 작업 가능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톤에서 나오는 드레멜용 그라인더 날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